아헤이. 이게 이렇게 되네.
난리다 난리야.
어?
어머 어머 어머.
뭐야? 나 어떻게 이러면?
어, 그니까 이거 어떡해?
아, 아니 안 겹치는 부분 하나 있는 거. 아.
없을 거예요. 일어나도 솔직히 근데 위치렉일 수도 있고.
둘이 되나 근데?
어, 이거 혼자서 됨?
몰라?
시간이
시외 써봐. 오면은
이쪽에 자꾸
지금은 되지 않을까? 지금? 지금?
시외 방패치기 해봐.
아, 일단 안 되나?
아, 자꾸 저기로 가.
아니 이거 자꾸 왜 자꾸 이러는 거야? 리트 하겠는데 이러다가?
이게 계속 뒤를 한 바퀴 안 돌고 계속 왔다 갔다만 해.
그러니까 한 바퀴 안 돌고 자꾸 왔다 갔다 하니까 이게. 뭐 클림은 어쩌다가 저기 죽어가지고.
거의 다 깠는데.
가장님 저거 부셔야 될 듯?
내가 못 부수겠는데?
저거 오면 부술 수도 있지 않을까?
어.
어. 아.
안돼!
엥?
어잉?
나 왜 안 죽었어?
뭐야?
저거 왜 살아있어?
나 앵커 뛰었는데 그때 터졌어.
어? 뭐야? 이거 되는 거야 이렇게 해도?
앵커 뛰었는데 그때 터져. <laughs> 그 모르겠어.
<laughs>
나 절로 가려고 앵커 뛰었는데 그때 마침 터졌어. 근데 나 무적으로 피했나 봐 내가.
<laughs> 아, 앵커로 피해졌네.
아. <laughs>
이게 이거 앵커가 되네 이게.
아, 그런 거였어?
아, 나 이거 뺀다고 못 받았어.
아니.
희생도 없어요.
어, 지금 버프 받고 희생 써야 될 것 같아서 좀 사려주세요.
음음음음. 아, 나 이거 녹화해 놓을 걸. 씨. 나 갑자기 존나 어이없네.
이면 킬까요?
네, 키세요.
네, 켜주세요.
네, 켰어요.
근데 이거 진짜 개이득이다.
아니 이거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 수가 있어? 아니 진짜 졸라 웃긴데? 이렇게 아다리가 떨어진다고?
아, 맞아. 옛날에 이거 앵커로 피해진다고 어디서 들은 것 같기도 해.
어. 아. <laughs> 분개 넣을게요. 아니 이런 일이 있을 일이 없잖아. 그걸 누가 귀담아서 아직까지 기억하고 있겠어.
아니 그리고 막말로 타이밍 맞추기도 힘들어 이거.
맞아. 이거 언제 터질 줄 알고
맞아.
어.
정확하게 앵커 뛰어 이거.
맞아.
나 그냥 이제 넘어가려고 앵커를 딱 뛰었거든요. 그때 마침 뭔가 벙 터지는 이펙트가 나오더니 나만 살아있고 동이는 죽은 거야.
맞아.
저는 그 터지는 이펙트도 그렇게 자세하게 처음 봤어요. 맨날 그냥 화면 까매지면서 그냥 바로 리트가 되니까 이펙트 볼 일이 뭐가 있어 그게. 아, 그런 이펙트가 나온지도 처음 알았어.